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 지리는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뭐 영미터형 방송이나 원상이 방송에서 뭐 스찬, 뭐 글로기 스찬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일반 스찬 원 있잖아요. 스찬 원도 지금 너무 막 업그레이드가 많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뭐 배율이 굉장히 좀 좋다고 하는데, 그렇다면은 글로기 찬스도 한 칠십팔 장 정도 있으시거든. 이거랑 스찬이랑 비교를 했을 때 각자 어떤 게 더 배율이 좋은지 여러분들하고 오늘 한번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찬 원은 지금 만 이천 개 정도 있으신데 이게 백이십이부터 백삼십팔 카가 나와요. 근데 팔 카가 지금 좀 굉장히 좀 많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백삼십짜리 팔 카면은 내가 봤을 땐 최소 한 일조 넘는 것들도 많지 않나요? 스찬 원에서 일조가 넘는 카드가 나온다? 한 번도 본 적은 없으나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보자. 고! 시작과 동시에 팔진 막 오지게 먹는 거 아니야? 오케이. 야, 근데 스찬원에서 막 그 티피만 오십억 이상이 나오는 거는 진짜 이거 얼마 만에 보는 거냐? 좋아. 백사십사억 먹고 계속 가. 까비요. 자, 가보자. 백삼십 노기스 팔진 떴어? 아, 지린다. 좋아. 지금까지 이백육십칠억 하는 거잖아. 육십팔억. 좋아. 팔카 한번 먹어보자. 대한민국이요? 이승우 영카. 까비요. 또 열려? 어? 챔스요? 또 삼십억 계속 가. 또 열리고. 자, 리켈메 오진도 떴는데 왜 이렇게 싸냐? 야, 너무 싼 거 아니야? 리켈메 오진? 옛날에 저거 비쌌는데. 육진 한번 먹어보자 또. 자, 알자베르 칠십억짜리도 하나 나와주고. 오십. 아, 까비요. 아이콘이요? 프랑스요? 칸토나인가요? 트레제게 오진. 아, 너무 싸. 아, 오십구억 좀 선 넘어. 팔진 한번 먹어보자. 프랑스 스트라이커. 과연? 소망인가요? 롤리스 육화. 야, 백칠십삼억짜리 하나 먹었어요. 좋아. 천삼백이십이억째. 까비. 좋아. 천사백칠십삼억. 까비요. 팔십억.
이래버리면은 오십 하나쯤은 먹겠죠? 센츄입니다. 프랑스인데, 야, 이거는 그냥 TP 나오는 게 이득이다. 저런 거 뜰 바에. 개주님 이거 스찬원 얼마치 지르신 거예요? 벨기에 지케이 씨엠 여기서 발진? 스웨덴 스트라이크 이브라히모비치 나와요. 이브라히모비치? 아, 라르손 육만원 지르, 아, 이구삼, 아, 맞네. 이구삼구니까 육만원. 육만원 질르면 아이콘이에요? 대한민국이요? 차붐? 최용수님. 오케이. 아, 까비요. 오케이. 오십구억. 한번 딱 있네. 오케이. 야, 딱 구천억 먹었어요. 딱 구천억. 야, 칠만원 가지고 구천억 먹은 거예요. 개주님 이거 십만원이에요? 칠십팔 장? 어떤 거 깔까요, 개주님? 육백오십칠인데? 백오십짜리 가? 아니면은 이거 가? 어떻게 할래요? 육백오십칠이면 나라면은 이거 네 개 가고 이거 하나 갈 것 같긴 한데. 제 픽으로 가달라고요? 선수 뜨는 거 좀 맛있는 거 보려면 이게 맞긴 해. 일단 이거 하나 스근하게 먹고. 그리고 우와! 아니 이거 잘 떠! 천사백구십억이야. 오케이, 천사백구십억 먹어버리고 이거 가볼게요. 마스터. 그냥 연돈으로다가 끝. 브라질 스트라이커 레반이네요. 레반. 레반 몇 진? 레반 사진 천육백억. 조금 저렴한 게 나오긴 했는데 괜찮아 괜찮아. 조금 더 맛있는 걸로 나가. 아이콘이에요? 이탈리아 알비요? 아, 잠브로타 사카요. 나이스. 오천오백억 개꿀이에요. 오천오백십억 너무 좋아요. 바로 가자. 쓱! 라리가 프랑스 북미 일단 백. 아하, 오케이. 그래 나쁘지 않아. 천백구십억. 자, 마지막으로다가 한번 쓱! 나이스! 스트라이커! 아, 엘더블유요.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오케이. 이래버리면 사천삼백억까지 먹으면 일조 사천백억 먹었습니다. 네, 개주님 일조 사천백억이야. 요거까지 좀 해보면 이것도 열린다고?
백이십삼억, 일조 사천이백십삼억 정도 먹은 거거든요. 그냥 딱 그거 같아. 이게 지금 얘가 지금 천사백 배야. 근데 아까 우리 스찬 천삼백 배 정도 먹었다고 했잖아요, 대략적으로. 근데 뭐니뭐니 해도 여러분들 아무리 스찬원이 좋아도 이 글로리를 이기기에는 빡세다. 글로리를 이기기에는 좀 빡센 감이 있네, 확실히. 오늘 뭐 스찬도 돌려, 어 뭐야, 스찬도 돌리고 했는데 큼지막한 것들을 조금 먹으면서 어느 정도 그냥 쉽게 쉽게 돈 벌려면은 그냥 글로리가 맞고, 솔직히 스찬은요 아시겠지만 지금 언제 다 파냐 이거. 그렇잖아, 이거 언제 다 팔고 있어. 난 이럴 바에는 그냥 글로리 돌린다, 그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다 팔려. 심지어 글로리에서 뜨는 것도 여러분 다 팔립니다. 백삼십오짜리 얘는 진화 한번 해볼만 한데, 잠브로타는? 야, 백삼십오 진짜 얼만데? 아, 뽀짝싸게 붙어주십시오. 끝. 아씨, 아우씨, 짜증나. 아, 레반도 팔리니까 이것도 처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한두 개씩 싹 다 처분하셔가지고 네, 좀 이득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마무리 한번 지어볼게요. 별 설계는 어떠냐 여쭤보셨잖아요. 별 설계보다는 이제 레트로 설계를 조금 더 많이들 에, 사람들이 선호를 하긴 하죠. 여튼간에 네, 그렇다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스찬 원보단 글로리, 글로리가 조금 더 나으니까 여유 되시는 분들은 글로리 현질 하셔가지고 스케줄 문의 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셔도 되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하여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